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다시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뻐요. 제가 전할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해야 할지 기도하고 아버지께 여쭈어봤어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떤 방향으로 가길 원하시는지요. 어떤 방향으로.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 방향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경우에는 주님께서 누군가를 위해 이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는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중보 기도를 하는 사람이라서 기도를 많이 해요. 저는 기도하고 주님께서 저에게 많은 것들을 드러내 주세요. 그리고 주님은 항상 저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주셔요. 사람들이 말해요. 그럼 어떻게 거기에 가나요? 매일매일이에요. 그건 다른 어떤 것처럼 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해나가야 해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성경을 읽고 그의 얼굴을 구하세요. 그리고 그를 찾을 때마다 성경에서는 그를 찾을 것이라고 말해요. 문을 두드리면 문이 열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는 사람을 가리지 않아요. 그가 한 사람에게 해주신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유튜브 채널에서 많은 사탄의 공격을 받고 있었어요. 그냥, 그냥, 그냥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말했듯이 그는 이걸 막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는 원하지 않아요. 제가 이걸 하도록. 오컬트나 사탄적인 오컬트 같은 모든 것들과 함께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게 바로 분위기예요. 그냥 느낄 수 있어요. 무슨 일이야? 아시겠지만 어떤 것들에 민감해지면 당신이 주님과 함께 성숙해지기 시작하면 당신은 분위기를 식별할 수 있게 돼요. 알겠어요. 그리고 그날 영적인 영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당신에게 어떤 것들이 다가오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시점에서 아시다시피 저는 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은 걸 드러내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겁쟁이들이고 실패자들이니까요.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우리는 악마에게 아무런 공을 주지 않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그것에 맞서 싸우는 방법을 알 수 있도록 이야기해야 할 것들이 많아요. 교회가 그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설탕으로 코팅된 시리얼 같은 사람들이니까요. 그들은 당신이 살아있게 해주기 위해 필요한 것만 줘요. 하지만 그게 당신을 강하게 만들지는 않아요. 그게 당신이 고기를 먹는 것처럼 만들지는 않아요. 그리고 악마를 물리치고 이기고 당신의 기독교 생활에서 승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들은 당신에게 충분히 줘요. 제가 말했듯이 그건 고통의 빵과 같아요. 그들은 당신이 영적으로 기어갈 수 있을 만큼만 영적인 걸 유지하게 해요. 하지만 많은 목사님들이 부끄럽게 생각해야 해요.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법과 말씀에 의지하는 법, 악마와 싸우고 승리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으니까요. 저는 그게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하지만 당신은 올바른 곳에 왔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지금 처한 상황이에요. 저는 그런 오컬트 관련된 것들을 많이 다루고 있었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과 영적인 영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거예요. 그리고 항상 하듯이 기도하고 그들을 찾으면서 뭔가를 밀어내고 있었어요. 저는 일어나고 있는 몇 가지에 대해 질문을 하고 있었고 그때 제가 나갔어요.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저는 이걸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제가 말했듯이 저는 평소처럼 그냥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저는 제 차고에 있었고 한 천사가 제 앞에 나타났어요. 왜냐하면 저는 특정한 목사를 위해 중보 기도를 하고 있었고 주님께서 저에게 임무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천사가 제게 환상 속에서 나타났어요. 그리고 제가 말하는 건 저는 이 천사를 육체적으로 만질 수는 없지만 영적인 영역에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천사는 각기 다르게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천사 중 한 명은 가브리엘이 입었던 것과 비슷하게 옷을 입고 있었어요. 정말 메신저 같아요. 모르겠어요. 그들은 항상 그런 표정을 지어요. 그들은 그런 표정을 지어요. 저는 그들이 주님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으러 올 때 항상 알아요. 전사 천사들은 정말 근육질이고 갑옷 같은 걸 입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천사들은 보통 이런 로브나 가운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항상 정말 키가 커요. 정말 흥미로운 건 그들이 키가 크고 날씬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무겁거나 근육질이 아니에요. 뚱뚱한 그런 느낌이 아니죠. 알죠? 뭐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5,000 파운드. 그들은 항상 작은 콩줄기 같은 사람처럼 보여요. 정말 말라서 제 아들처럼 아주 마르고. 키가 커요? 알죠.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어요. 콩줄기는 아니지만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죠. 그렇죠. 키가 크고 날씬해요. 알겠어요. 그리고 이 천사가 저에게 그렇게 왔어요. 그들은 성별이 없어요. 그냥 최선을 다해 설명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머리카락은 항상 좀 더 곱슬곱슬해요. 알죠. 그리고 그들은 뭐랄까 그런 게 있어요. 그들은 왕관은 없지만 머리 주위에 띠 같은 게 있어요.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들의 머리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올리브 가지처럼 보이기도 해요. 뭐 그런 느낌이죠. 그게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가끔은 보기도 하고 가끔은 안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저는 항상 생각하려고 해요. 그게 뭘까? 알죠. 하지만 저는 절대 묻지 않아요. 왜냐하면 신경 쓰지 않거든요. 알죠. 그 경험을 하고 있는 그 시간 동안 당신은 당신이 나에게 뭐라고 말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가운 위에 로브를 입고 있었어요. 이 천사가 그랬어요. 그건 마치 흰색 가운 같은 거였어요. 로브를 입고 있었고 그 위에 이게 있었어요. 끝부분에 프린지가 두꺼웠는데 뭔가 달랐어요. 그가 저에게 말했어요. 당신을 위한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요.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고 신명기 28장 10절이 당신에게 현실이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신명기 28장 10절이 당신에게 현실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가 말했어요. 이제 우리는 나는 추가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면 빼고 싶지도 않아요. 그가 말했어요. 나는 아무것도 추가하거나 빼지 못해요. 그가 말한 대로 정확히 말하고 싶지만 그가 말한 방식으로 말하고 싶어요. 그가 말하는 것 같았어요. 신명기 28장 10절이야. 모든 공격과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그는 자신이 임무를 맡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제가 말했듯이. 그리고 그는 여기 와서 말했어요. 신명기 28장 10절이 더 현실이 될 거라고. 당신에게 진짜가 될 거예요. 이게 당신에게 레마가 될 거고 지금 이 마지막 날들에 지금 이 시간의 시대에 그렇게 될 거예요. 그가 말한 건 그 구절이 당신 안에서 살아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그걸 위한 우산을 가질 거예요. 그건 당신에게 우산처럼 될 거예요. 보호처럼요. 그게 그 단어처럼. 그 단어가 당신을 둘러싸는 울타리가 될 거예요. 신명기 28장 10절. 그가 그에 대해 저에게 경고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는 저에게 그냥 있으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그가 저에게 기운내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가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가 말했어요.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 내가 너에게 좋은 말을 전하러 왔어. 그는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에게 한마디 전하러 왔어. 그가 말했어요. 주님께서 나에게 신명기 28장 10절을 너에게 전하라고 하셨어. 너 안에서 살아날 거야. 그가 말했어요. 이 마지막 날들에 지금 바로 그는 말했어요. 초자연적인 보호가 너와 너의 아이들 그리고 아내를 감싸고 있다고. 그리고 그는 말했어요. 지금 너가 중보 기도하고 있는 그 다른 사역에게 말해줘. 그 성경 구절 신명기 28장 10절이 그가 말했어요. 그들에게 살아날 거라고. 그들이 받고 있는 컬트와 박해에 대해 초자연적인 힘이 있어. 초자연적인 힘이 그게 더 살아나고 있어. 하나님이 그 구절에 대해 너를 더 깊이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 이해가 되나요? 이해가 되길 바래. 그가 마치 그 구절이 너를 위해 더 살아나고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았어. 너가 겪고 있는 것에 대해 말하는 거야. 그리고 그게 너를 둘러싼 울타리가 될 거야. 신명기 28 Then 그리고 나는 그냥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 나는 그냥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에 감사해. 왜냐하면 내가 그게 필요했거든. 그건 뭔가였어. 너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주위에 폭풍이 몰아치고 있을 때 그 폭풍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 거야. 너는 폭풍에 대해 불평하지 않아야 해. 알겠지? 그리고 나와 너의 입으로. 왜냐하면 마음의 구멍에서 입이 나오는 거니까. 사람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대로 그는 그렇게 된다. 그리고 만약 네가 갇힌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너는 나는 피해자야 라고 생각하게 돼. 나는 지금 이 모든 걸 겪고 있어. 나는 악마가 죽이고 훔치고 파괴하려고 온다는 걸 알아. 너는 이미 그가 누구를 삼키려고 하는 포효하는 사자라는 걸 알고 있어. 그는 너의 삶에서 그 불꽃과 불을 꺼보려고 오고 있어. 왜냐하면 그는 불을 좋아하지 않거든. 그는 네가 하나님이 너에게 부르신 대로 되는 걸 좋아하지 않아. 그는 그걸 막으려고 해. 그래서 나는 그 의도가 뭔지 알아. 나는 바보가 아니야. 매번 그런 것 같아.
주님은 내가 뭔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나에게 다시 오실 거야. 그가 말하길 훈련을 기억하라고 해. 훈련을 기억해. 병사야, 바르게 서 있는 걸 기억해. 적이 너를 쓰러뜨리게 하지 마. 너는 고개를 들고 그 말씀을 네 안에 깊이 새겨야 해. 그리고 나는 그것을 다시 또 다시 또 다시 말해. 너는 원하는 만큼 기도할 수 있어. 하지만 악마를 물리치는 것은 바로 그 말씀이다. 그가 말할 때마다 그 말씀이지. 야고보서 4장 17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라. 악마를 저항하라. 그러면 그가 너에게서 도망칠 거야. 하지만 너는 복종해야 하고 그 말씀을 네 영혼 깊숙이 새겨야 해. 그것이 검이야. 그리고 그것은 네 입에서 나와서 악마를 베어낼 수 있어. 하지만 내가 알아차린 건 너는 원하는 만큼 기도할 수 있다는 거야. 기도는 움직이는 거야. 그리고 그것은 천사들 위에서 움직이고 있어. 뭔가를 내려놓고 있어. 온갖 것들이야. 아버지와의 소통이야. 알겠어. 하지만 악마와 싸울 때는 네가 묶고 풀지 않으면 많은 경우가 있어. 그리고 피를 간구하는 것 같은 것들이야. 알겠어. 마치 너의 무기 같아. 마치 너에게 비밀 무기가 있는 것처럼 너는 악마를 베어낼 수 있어. 하지만 주님의 말씀, 많이 영적 영역에서 너에게 힘을 줘. 그게 유일한 거야. 봐봐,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알겠어. 뭔가 보여줄게. 예수님이 요한에게 요르단 강에서 세례를 받았을 때 평 비둘기가 내려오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그 위에 임하셨어. 그리고 하늘에서 말씀하셨어. 위대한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늘에서 말씀하셨어. 그가 말씀하셨어. 이것은 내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알겠어. 그가 말씀하셨어. 모두가 들었어. 평 천둥처럼 알지. 그리고 악마들이 그걸 들었어. 루시퍼도 분명히 들었을 거야. 모두가 그걸 들었어. 이것은 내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알겠어. 그래서 여기 그가 있어. 악마가 와 알지. 예수님이 40일 동안 시험받을 때마다 맞지. 그가 와서 그에게 말을 걸려고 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네가 그렇다면 그가 그걸 의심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그는 육체의 악마야. 그는 영적인 악마가 아니야. 그는 육체의 악마야. 생각하지 않아, 생각하지 않아, 맞지? 그는 알지. 내가 말하자면 알츠하이머가 있어. 그는 뭔가 있어. 그는 제대로가 아니야. 그는 기억하지 못해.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겠지. 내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 안 나. 내가 그 물에서 나올 때 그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 안 나. 이것은 내가 그의 아들이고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할 거야. 그는 자연적인 것으로 그와 싸우지 않았어. 그는 말씀으로 그와 싸웠어. 그는 사탄과 싸웠어. 그가 말했어. 기록되어 있다. 기록되어 있다. 사탄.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가 말한 모든 것들 알겠지? 그래서 그가 악마에게 대답할 때마다 그는 자연적인 방식으로 말하지 않았어. 예를 들어 악마야, 너 여기서 나가야 해. 뭐 그런 식으로. 그는 성경 구절을 인용했어요. 기록되어 있다. 기록되어 있다. 기록되어 있다. 그래서 그가 악마와 싸운 방법이 그거예요. 그는 그때 기도하면서 주님 시편에 따라 저를 지키기 위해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주세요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는 그런 말은 하지 않았어요. 그가 말했어요. 기록되어 있다고. 그는 악마에게 말씀에 대해 이야기하며 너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했어요. 내 뒤로 물러가라, 사탄. 이게 알다시피 악마와 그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제가 그걸 망치지 않았기를 바래요. 그게 영적 영역에서 그것을 다루는 방법이에요. 모든 것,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해요. 이 빵을 돌로 바꾸고 돌을 빵 조각으로 바꿔라. 아니면 뭐 알다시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는 악마와 싸우기 위해 말씀을 사용했어요. 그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적 영역에서 다룰 때마다 매번 제가 그런 생물들의 현상을 경험해요. 그들이 너에게 대항하려고 하잖아. 알겠지? 그리고 너는 거기 앉아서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어. 하지만 제가 말하는 건 많은 경우에 예배가 그들을 화나게 해요. 그리고 너가 예배를 시작할 때 그들을 조용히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 제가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면 당신도 예배하기 시작해요. 이봐, 바로 거기 알다시피 너는 나랑 장난치려고 하는 거잖아. 잠깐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는 예수님을 찬양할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찬양할 수 없어요. 여기 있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들은 그냥 가버려요. 여기서 나가요. 아버지, 제가 당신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제가 저를 위해 해주신 모든 것과 저를 위해 얼마나 많이 해주셨는지 찬양합니다. 아버지, 제가 숨쉬는 공기와 제 등에 있는 옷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 배에 있는 음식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물에 감사드립니다. 나무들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를 위해 제공해 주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제가 하나님께 저 자신을 맡기고 악마를 저항합니다. 그러면 그가 지금 당장 도망가야 해요. 그래서 아버지, 제가 지금 당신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게 제가 하는 일이에요. 아버지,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따라 감사드립니다. 너가 성경 구절을 인용하기 시작해. 다시 돌아오고 그에게 맞서서 기도하기 시작해요. 기도하고 성경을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하는데 악마는 당신을 위해 두려움에 떨며 도망칠 거예요. 소리 지르면서 제가 말하는데 아, 당신에게서 도망치려고 하는 거예요. 제 말은 그게 그렇다는 거죠. 맞죠? 왜냐하면 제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많은 경우에 당신이 놓치고 있어요. 당신이 생각할 때 아, 주님이 악마를 처리해 주실 거야. 주님은 당신을 위해 악마에 대해 하실 모든 일을 이미 다 하셨어요.
그는 그가 해야 할 모든 것이 되었어요. 그는 질병이 되셨어요. 그는 가난해지셨어요. 그는 모든 것이 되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는 자리에 앉았고 당신도 그 옆에 앉혔어요. 에베소서에서요. 그는 우리가 하늘에서 그와 함께 앉아 있다고 하셨어요. 모든 권세와 세력, 힘 위에 멀리 앉아 있다고요. 그리고 우리는 그와 함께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와 함께 앉아 있다면 우리는 그와 함께 지배권과 권위를 가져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건 당신이 악마에 대해 권위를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신명기 28장 10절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가 사람을 가리지 않으니까 그 구절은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당신을 위한 거예요. 당신은 그걸 집에서 사용하기 시작하고 믿는 거예요. 글쎄, 당신이 그런 식으로 많은 사탄의 공격을 다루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컬트나 뭐 그런 것들로부터요. 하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당신이 그렇게 하든 안 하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사용하세요. 성경은 모든 믿는 사람을 위한 거예요. 성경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위한 거예요. 그가 당신을 구원할 거예요. 그가 당신을 구원할 거예요. 그가 당신을 모든 종류의 악마의 공격에서 자유롭게 해줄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서 처리할 수 없는 것은 없어요. 당신이 뭔가로 죽어가고 있든 가난하든 뭐든 상관없어요. 예수님은 당신이 그걸 믿으면 당신의 상황을 바꿀 수 있어요. 그에게 부르기만 하면 돼요. 아버지, 제가 필요해요. 하나님, 제가 필요해요. 제가 필요해요. 제가 당신이 필요해요. 저는 저 자신을 당신께 맡깁니다. 하지만 여러분, 악마는 권위를 알고 있어요. 마치 교통신호 앞에 서 있는 경찰관처럼요. 그가 배지를 들고 있어요. 그 경찰관은 권한이 있어요. 교통을 멈추기 위해서요. 하지만 혼자서는 배지가 없으면, 도시에서 주의 지원이 없으면 그저 평범한 사람일 뿐이에요. 그는 그냥 평범한 사람일 뿐이지만 그에게 권한을 주는 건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고 그는 그 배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가 총을 가지고 있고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멈춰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당신은 그에게 순종해요. 왜냐하면 당신은 권위를 인식해요. 악마가 당신이 자신의 권위를 아는지 알아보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요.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이해하고 주님이 당신 안에 어떻게 살아계신지를 알면 당신은 그 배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성령에 대해 우리가 뭐라고 말하고 싶나요? 그리고 그 배지를 올려놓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가 당신의 배지예요. 그리고 당신은 말해요. 예수님의 피가 당신을 대적해요. 악마. 내 집에 손대지 마. 내 아이들에게 손대지 마. 당신은 우리의 삶에 손대지 못해요. 아무 병도 아무 질병도 가까이 오지 못해요. 그리고 제 재정에서 손을 떼라고 말해요. 지금 당장 내 재정에서 손 떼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재정을 놓아주라고 명령해. 나는 피를 붙잡고 있어. 그게 내 배지야. 나는 이것 위에 예수님의 피를 붙잡고 있어. 그리고 그게 나를 지지하는 권한이야.
나는 피의 지지를 받고 있어. 나는 말씀의 지지를 받고 있어. 나는 그 이름의 지지를 받고 있어. 나는 모든 천사들과 내 주변의 모든 것, 하나님의 온 왕국의 지지를 받고 있어. 그가 나를 지지하는 이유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이기 때문이야. 그리고 나는 이렇게 말해. 여기까지고 더 이상은 안 돼. 그리고 지금 당장 내 것을 풀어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여기서 나가. 내가 말하는데 네 집에서 그렇게 시작하면 그 악마가 너에게서 도망치기 시작할 거야. 그러면 그가 너를 그렇게 많이 괴롭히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그가 와우라고 할 거니까. 하지만 그는 항상 돌아와서 그것을 시험할 거야. 그들이 아직도 그걸 알고 있나? 그들이 아직도 그걸 깨닫고 있나? 그는 항상 말씀을 시험하러 와. 그는 항상 온다. 그게 그 사람의 방식이야. 기억해. 예수님이 그에게 그 말씀으로 몇 번이나 머리를 때렸을 때 그게 다 일어났잖아. 그렇게 말했어. 그는 지쳐서 잠시 떠났어. 그가 너에게서 떠났어. 그게 너에게 일어난 일이야. 너는 그 큰 성령 망치로 그를 몇 번 머리를 때렸어. 너는 거기 가서 그 성령의 검으로 그의 머리를 때려. 너는 그의 머리를 때려. 그도 너를 괴롭히기 시작할 거야. 그가 저기 가서 안녕, 오늘 좀 피곤해 라고 할 거야. 나는 가서 말씀을 잘 모르는 다른 사람을 괴롭힐 거야. 날 믿어. 너의 영혼 속에 그 말씀을 깊이 새겨 넣어. 그러면 네 인생이 바뀔 거야. 너 안에 그걸 깊이 새겨 넣어. 왜냐하면 그를 찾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되고 모든 육체의 건강이 되니까 그걸 기억해. 그의 말씀은 너의 발의 등불이요 너의 길의 빛이야. 내가 그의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할 거야. 그래야 내가 너에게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으니까. 성경 구절이 정말 많아. 그건 내가 방금 너한테 말한 거야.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격려의 말을 전하고 싶어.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건강하시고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아 계셔. 그리고 그가 너의 안에 거하고 있어. 성령이 너의 안에 거하고 있어. 그는 우리가 감히 요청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 이상으로 넘치도록 풍성하게 할 수 있어. 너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에 따라 말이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좋은 날들이 앞에 있어. 2024년은 우리가 날아오르는 해가 될 거야. 그와 함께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어. 영적인 영역에서 하늘에서 그와 함께 일해. 그와 함께 재정적으로 고용하세요. 그와 함께 내 직장에서 일해. 그와 함께 고용하세요. 무엇이든지 너무 작지 않아. 예수님이 너와 함께 큰 일을 하실 거야. 너는 위대한, 위대한, 강력한 일을 할 거야. 내가 말하는데 오늘은 너의 승리의 날이야. 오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의 위대한, 위대한 돌파의 날이야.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게요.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기 있는 모든 믿는 이들을 위해 감사드립니다. 이 유튜브 채널의 대표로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요. 아버지, 초자연적인 돌파를 감사드립니다. 그들의 재정에 대해 나는 그들의 결혼 생활에 초자연적인 돌파가 일어나기를 기도해. 나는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혼 생활의 회복을 기도해. 나는 결혼 생활이 회복되기를 명령해. 그리고 신선함으로 가득 차고 마치 그들이 처음 만났던 날처럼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야. 아버지, 모든 딱딱한 것이 떨어져 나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으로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기를. 완전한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쫓아내지만 사랑은 겪은 잘못을 따지지 않아. 아버지, 이 결혼 생활을 통해 흐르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들의 결혼 생활에 서로에 대한 사랑에 완전히 새로운 시작과 신선함이 있기를 기도해. 아버지, 그 집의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그들이 내가 말하는 것처럼 일어나서 그들의 권위를 행사하게 해주세요. 그 집에 그리고 악마가 들어와서 그들의 평화와 기쁨을 빼앗지 못하게 해주세요. 아버지, 그들이 마음속에서 처음 만났던 곳으로 돌아가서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해 라고 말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걸 잘 해낼 거야. 처음에 그렇게 큰 축복이었던 것을 악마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하세요. 우리는 배우자와 너무 친숙해지는 경향이 있어. 우리가 그 사람에게 끌렸던 것과 처음에 그 사람에게 끌렸던 이유가 얼마나 큰지 깨달아야 해. 그래, 사람들은 문제들이 있어. 하지만 우리는 그 문제들을 함께 해결할 수 있어. 사랑은 겪은 잘못을 따지지 않기 때문이야. 상황은 바뀔 수 있어. 얼마나 간절히 원해. 얼마나 간절히 원해. 그게 바로 내가 너의 마음에 말하고 있는 거야. 오늘은 당신과 배우자에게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어. 오늘은 당신에게 완전히 새로운 날이 될 수 있어. 나는 당신에게 축복을 기도해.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에게 증가를 기도합니다. 이 휴일 동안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선물과 모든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휴일의 압박감에 불만이 많아. 아버지, 이 시즌 동안 그들에게 평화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의 집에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시즌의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모든 다른 것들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 우리는 중요한 것에 눈을 맞추고 있어. 그건 예수님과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야. 예수께서는 어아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구유에서 태어난 작은 아기, 당신을 위해서 그분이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만 하면 그는 당신을 위해서 할 거예요. 그게 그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줘. 여러분에게 축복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너를 치유되었다고 부르고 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그래. 저를 축복해줘요. 가능하다면 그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 영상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아래에 좋은 댓글도 남겨주세요. 정말 감사할 거예요. 우리가 얻는 데 도움을 줘. 복음을 전 세계에 전파하세요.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것을 전하고 가르치고 있어. 그리고 여러분 모두에게 말하고 싶어요. 얼굴에 미소를 띄우고 마음속에 노래를 담아보세요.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고 우리가 당신을 사랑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축복된 하루 되세요. 안녕.